여러분, 치아의 가장 단단한 보호막, 법랑질. 한번 손상되면 스스로 재생되지 않아 충치나 시린이의 원인이 됩니다. 하지만 영국 노팅엄 대학교 연구진이 이 난제를 해결했습니다. 바로 단백질 기반 생체 모방 젤입니다. 치약처럼 바르면 치아가 복원돼요. 이 기술의 핵심은 엘라스틴 유사 재조합체, 즉 이엘알이라는 단백질입니다. 이 단백질이 손상된 치아 표면에 침투해 일종의 지지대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침 속에 떠다니는 칼슘과 인이온을 끌어당기는 거죠. 이 과정은 epitaxial 광물화라 불리며 십 일 만에 새로운 법랑질층을 생성합니다. 실제로 실험 결과 이 젤로 복원된 치아는 기존 치아보다 더 높은 내구성을 보였습니다. 연구팀은 이 기술이 임상의와 환자 모두를 위한 것이며 모든 연령대 환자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 출시 목표, 내년 출시를 목표로 상용화가 추진 중입니다. 치과 치료의 패러다임이 바뀔 전망입니다.